인사이트, 배다현 기자 등호 전자담배가 일반 담배만큼 폐에 해로울 뿐만 아니라 오히려 일반 담배에 없는 유해 가능성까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이십이일 과학뉴스 사이트 유레크얼레트 등에 따르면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대학 연구팀은 최근 일반 담배와 전자담배 흡연자, 비흡연자 등 마흔네 명의 타액과 호흡기 등을 비교 분석한 결과 이같이 나타났다고 밝혔다. 연구팀에 따르면 일반 담배와 전자담배 흡연자 모두 타액에서 산화 스트레스 및 폐질환 관련 방어기제의 활성화를 보여주는 생체 지표가 증가했다. 또한 천식과 기관지염, 기관지 확장증을 일으키는 뮤신오에이씨라는 점액 성분도 양쪽 모두 증가한 것으로 드러났다. 그런데 전자담배 흡연자의 기도와 타액에서 일반 담배 흡연자에게는 없는 독특한 면역 반응 유발체가 발견됐다. 이는 호중성 과립구와 호중구 세포의 덧, 내측 관련 단백질로 본래 병원체가 신체에 대응하는 과정의 산물이긴 하나 그 수가 늘어나면 낭포성 섬유증, 만성 폐쇄 폐질환, 씨오피디, 연구팀은 네츠의 발견은 전자담배 흡연이 루푸스병, 여성에게 주로 일어나는 자가면역 질환, 건선, 맥관염, 혈관에 생기는 염증 등과 같은 면역체계의 이상으로 인한 만성염증성 질환까지 일으킬 가능성을 우려케 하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또 이번 연구 결과가 전자담배가 일반 담배와 마찬가지로 해로울 수도 있음을 시사하는 추가 증거라며 한편 이달 초 스웨덴 카롤린스카 연구소는 전자담배 속 니코틴이 혈관을 뻣뻣하게 만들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등을 일으킬 수 있다고 발표했다. 앞서 지난 유월엔 미국 코네티컷 대학 연구팀은 니코틴을 함유한 전자담배가 필터로 거르지 않은 일반 담배만큼 해롭고 비, 비, 니코틴성 전자담배의 증기는 필터로 거른 일반 담배만큼 디엔에이를 손상할 수 있다고 발표하기도 했다. 그러나 이 연구들은 모두 액상 전자담배를 대상으로 한 것으로 최근 유행하는 궐련형 전자담배에 대한 연구 결과는 아직 나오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 배다현 기자 더효넷 인사이트 점 씨오 점 케이알.